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발생한 암 순위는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십 위 신장암, 구 위 담낭, 담도암, 팔 위 췌장암, 칠 위 간암, 육 위 전립선암, 오 위 유방암, 사 위 위암, 삼 위 대장암, 이 위 폐암, 일 위 갑상선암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암등록 통계 가장 최근 자료 기준 가장 많이 발생한 암은 갑상선암이었습니다. 갑상선암은 대개 자신이나 다른 사람에 의해 또는 신체 검진에서 의사에 의해 우연히 발견되는 통증이 없는 목의 종괴 즉 종양 덩어리입니다. 갑상선암은 예후가 좋고 갑상선암에 의한 사망은 매우 드물지만 비교적 재발률이 높으며 재발할 경우 재수술 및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재발 및 전이의 가능성이 있어 평생 추적 관찰이 필요한 암입니다. 그 뒤를 이어 폐암, 대장암, 위암, 유방암, 전립선암, 간암 순으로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암 발생률 산출 기간이 이 년으로 현재 최신의 암 등록 통계 자료는 이천이십이 년 발표 자료입니다. 건강정보도 역시 퀴민입니다. 모두 건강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